학자금 대출을 못 갚는 청년들이 다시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최근 3년 동안 연체자가 계속 증가해서 올해는 상반기에만 이미 2만 7천 명을 넘었는데요. 코로나19로 경기 지표와 청년 실업 문제 등이 악화된 게 원인으로 꼽힙니다. 보도에 이상미 기자입니다.
학자금 대출을 받고 제때 갚지 못한 연체자 수는 올해 7월 기준으로 2만 7,600여 명입니다. 취업 후 소득이 생겼을 때부터 상환 의무가 생기는 취업 후 상환 학자금 대출을 받은 이들은 제외한 수치입니다. 연체자는 2021년 2만 3천여 명에서 지난해 2만 5천여 명으로 늘었고 올해도 2천 명 넘게 증가했습니다. 청년들의 학자금 대출 연체 규모도 커졌습니다. 학자금 대출 연체액은 2021년 약 1,006억 5천만 원에서 올해 1,133억 7천만 원으로 늘었습니다. 이렇게 학자금 대출 원리금을 갚지 못하는 청년들이 늘어난 건 청년 실업 문제와 경기 악화 등이 원인으로 꼽힙니다. 통계청이 발표한 8월 고용 동향에 따르면 청년 취업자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10만 3천 명 줄어 10개월째 감소세가 이어졌습니다. 고용률도 47%로 1년 전보다 0.3%포인트 줄어 모든 연령층 가운데 유일하게 하락했습니다. 학자금 대출을 갚아야 하는 청년들의 부담을 줄이기 위한 정책으로 한국장학재단은 과거에 상대적으로 높은 금리로 받은 대출을 연 2.9% 저금리로 바꿔주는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. 현재까지 전환대출을 이용한 대학 졸업생은 2만 8천 명으로 연간 총 17억 원의 이자 부담을 덜었습니다. 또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정이 생긴 대출자의 원리금 상환을 최대 3년간 유예해주는 제도도 운영 중입니다. EBS 뉴스 이상미입니다.